이제 똑같은 두 개의 금속에서 빛을 많이 비출 때와 적게 비출 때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또 빛의 진동수가 다른 상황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좀 펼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금속 A에는 진동수가, 진동수가 십 헤르츠인 빛을 비춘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그 빛은 광자라고 하는 개념으로 마루와 골이 있는 형태로 그리지 않고 빛 알갱이, 여기 있는 공처럼 빛 알갱이로 들어와서 전자를 빵 하고 때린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광자를 이렇게 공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금속 A는 한 개의 진동수가 한 개의 진동수가 육 헤르츠인 빛이라고 볼게요. 실제로 여기 있는 숫자가 말도 안 되는 숫자인지 선생님 알아요. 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쉬운 숫자로 바꾼 겁니다. 개념상으로는 문제 없다고 봐요. 한 개의 진동수가 육 헤르츠인 금속 A가 존재합니다. 그럼 광자 한 개를 보낼 정도의 밝기면은 얘는 어떠한 빛이냐면은 어두운 빛 혹은 희미한 빛을 비췄어요. 그러면 전자가 나오긴 나오나요? 어떻게 전자 나올 수 있나요? 보고 판단해 봅시다. 네, 그렇죠. 한 개의 진동수는 이렇게 말한다고 그랬죠. 너, 나 금속 A 한 개의 진동수 육 헤르츠짜리야. 나보다 커야지만 광전자 만들어낼 수 있어. 그러면은 십 헤르츠니까 크잖아요. 그래서 광자가 충분히 전자에게 에너지를 줄 수 있어서 빵 하고 탈출을 시킵니다. 한 개가 나왔다고 칠게요. 광전자 한 개. 그리고 남는 에너지는 H를 얼마로 볼까요? 플랑크 상수 일로 본다고 그랬죠? 그러면 십 줄 들어가서 육 줄을 중간에 지불하면 광전자가 갖는 최대 운동 에너지는 얼마? 그렇죠? 사 줄 되겠죠? 이게 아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그림으로 설명해 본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똑같은 십 헤르츠의 빛인데 어떻게 실험할 거냐면 더 밝게 더 많은 광자를 싹 하고 보내볼게요. 그러면 더 많은 광자를 보낸다고 해서 마루와 고래 형태로 그림을 그린 것이 아니라 뭘로? 빛 알갱이인 광자로 보내는 거예요. 눈부시게 밝은 빛을 보내는 거예요. 둘 사이의 차이는 같은 빛이지만 얘는 어둡고 희미한 빛, 여기는 밝은 빛, 또 세기가 센 빛, 하지만 진동수는 똑같은 같은 단색광입니다. 그럼 빛을 주면 광자 세 개가 들어갔으니까 세 개가 전자에 충돌했겠죠. 그 결과 전자는 하나, 둘, 셋, 몇 개? 총 세 개의 광전자가 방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바꿔서 말해볼게요. 더 밝지 않고 어두운 빛은 광전자가 한 개 나오고 센 빛은 세 배 더 밝은 빛은 세 배의 광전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까 맨 서두에서 이런 얘기 했었죠. 광전자와 같은 걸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 무엇이 있느냐? 바로 광전류라고 그랬죠. 전극을 연결해서 전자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면 그때는 광전류라고 그랬죠. 광전류의 세기가 왼쪽 실험보다 오른쪽 실험에서 세 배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광전류가. 광전류가. 이제 여러분들 광전효과 실험에 대해서 마무리 지을 건데요. 이 광전효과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의 출입 개념과 그것을 진동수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것과 또 교과서 그림에 나와 있는 입자로서 바라보는 관점에서의 해석. 그래서 밝기의 차이, 빛의 밝기의 차이에 따라서 광전자가 많이 나올 때가 있고 적게 나올 때가 있고 또한 같은 맥락으로 광전류가 적게 나오기도 하고 많이 나오기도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되고 교과서 읽는 거 잊지 마세요. 교과서 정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이백구십이 쪽에 이 번입니다. 읽어볼게요. 그림은 금속판에 진동수가 에프 제로이고 빛의 세기가 아이 제로라고 했어요. 아이 제로. 여기서 아이 제로라는 빛을 비춘다는 의미는 바로 빛의 밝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왜 I를 쓰느냐? 전류의 I가 절대 아니고요. intensity라는 세기에서 나온 머리 글자입니다. intensity가 아이 제로라는 빛의 세기를 가지고 빛을 비추더니 광전자가 나왔대요. 그러면 여기서 금속에, 이 금속에 한 개의 진동수를 어떻게 대소관계가 주어진 빛이랑 있는지를 묻는 게 기역이죠. 금속판, 금속판의 한 개의 진동수는 에프 제로보다 작냐 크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광전자가 나왔다는 말은요, 적어도 일함수를 충분히 줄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가 들어갔고 그 남는 에너지가 최대 운동에너지라고 아까 설명했었죠. 그러면 우리가 임의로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십 헤르츠의 빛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의 진동수를, 한 개의 진동수를 육 헤르츠라고 아까 썼던 숫자처럼 써볼게요. 그러면 에너지로 바꾸지 않아도 우리는 알죠. 한 개의 진동수보다 에프 제로가 더 큽니다. 따라서 한 개의 진동수는 몇이라고요? 육. 에프 제로는 십. 당연히 작은 거 맞죠? 한 개의 진동수는 에프 제로보다 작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겠네요. 니은 가보도록 합시다. 빛의 세기를 지금의 아이 제로보다 두 배인 이 아이 제로로 증가시키면 방출되는 광전자의 개수는 변함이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선생님 다시 이 그림에서 강조할 게 이거였죠. 현재 빛의 밝기가 아이 제로일 때는 세 가닥, 그리고 광자의 개수 세 개. 그 세 개가 들어가니까 광전자도 역시 세 개가 탈출됐습니다. 그럼 지금보다 두 배의 밝기로 그리게 되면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더 많은 가닥을 그려야겠죠. 두 배가량. 그리고 광자의 개수는 몇 개? 두 배 더 그려야겠죠. 여섯 개의 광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광전자는 몇 개가 나와야겠습니까? 그렇죠. 두 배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방출되는 광전수는 변화 없다가 아니라 두 배로 방출된다. 혹은 얘가 광전자의 개수로 묻지 않고 광전류로 물어본다면 전류의 세기, 광전류는 두 배다라고 말해야 되는 게 옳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틀렸습니다. 디귿 풀어보도록 할게요. 빛의 진동수를 지금보다 두 배인 이 에프 제로로 비춰주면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는 두 배가 될 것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수식으로 이 내용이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광자의 에너지는 일함수를 지불하고 그리고 남는 것이 최대 운동 에너지라고 썼었습니다. 그럼 얘를 더 풀어 헤치면, 풀어 헤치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에이치 에프는 에이치 에프 제로 더하기 운동 에너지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F는 뭡니까? 비춰주는 빛의 진동수죠? 그럼 여기서 비춰주는 빛의, 비춰주는 빛의 진동수가 십이면 십. 십이면 여기가 십이라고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H를 일로 보자고 그랬죠? 그러면 주어지는 빛의 에너지는 십 헤르츠를 바탕으로 해서 십은 한계의 진동수, 문턱 진동수 같은 말입니다. 지금은 한계의 진동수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됩니까? 육 들어가니까 나머지 최대 운동에너지는 사 줄이 되겠죠. 지금 뭐에 대해서 두 배가 되냐 적게 되냐 물어보는 건 최대 운동에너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보다 두 배의 진동수로 에너지를 공급해 봅시다. 그럼 십이 아니라 얼마가 되나요? 이십이 되겠죠. 그렇죠? 진동수가 F가 십인 게 아니라 새로운 빛의 에너지를 두 배로 넣어주면 이십일 헤르츠로 가보자는 얘기죠. 그러면 H가 일이니까 이십 곱하면 이십 나오겠죠, 에너지. 그리고 일함수. 일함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금속 자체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럼 육 나오겠죠. 답은 얼마입니까? 나머지 최대 운동에는 십사 줄 되겠죠. 여러분이 볼 때 지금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가 두 배가 되었습니까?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이게 함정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빠지면 안 돼요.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비춰주는 빛의 진동수가 두 배라고 해서 최대 운동 에너지가 두 배로 된다는 법은 결단코 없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래서 디귿은 탈락입니다.